동해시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의 생활 안정과 침체된 지역 경기 활성화를 위해 착한 소비 운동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농업기술센터는 농업기계 신규 구입자 및 농업기계 보유농가 여성농업인 25명을 대상으로 여성 친화형 농업기계 안전이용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동해시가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각종 식품 등을 후원하고 있는 가게에 나눔 스토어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동해시가 관내 초등학교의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에 대해서 주민신고제를 확대 운영합니다. 도시재생사업지구 내 주민을 대상으로 주민 역량 강화를 위해 도시재생대학 발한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화동 육통 폐공가를 활용한 금곡목관 홍반장 프로그램이 지역 문화기획을 주제로 야학을 시작했습니다. 강원문화재연구소와 함께 동해 원삼화사지 정비 및 활용 방안 학술 심포지움이 지난 6월 24일 동해 무릉건강숲에서 개최됐습니다. 동해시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의 생활 안정과 침체된 지역 경기 활성화를 위해 착한 소비 운동을 강화합니다. 이번 캠페인은 북평 민속시장에서 국가 및 시가 지급한 긴급 재난지원금을 전통시장 등 골목상권에서 이용하도록 유도하고 지역 상권 살리기에 전 시민이 동참해 줄 것을 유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시는 관내 경제단체 등과 경제 활성화 간담회 개최 및 전통시장 방문 등 착한 소비운동과 함께 재난지원금 2개월 사용 소비 촉진 시민운동을 지속 전개해 침체된 지역 경제를 빠르게 안정시켜 나갈 방침입니다. 동해시 농업기술센터는 농업기계 신규 구입자 및 농업기계 보유농가 여성농업인 25명을 대상으로 여성 친화형 농업기계 안전이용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농업기계 안전이용 교육은 여성 농업인을 대상으로 소형 트랙터, 채소 이식기 등 여성 친화형 장비의 운전 실습과 농업기계 고장 예방 교육 등 1대1 맞춤형 교육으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농업기계 사고를 사전 예방하기 위한 농업기계 안전교육도 병행 실시해 일반 교통사고에 비해 치사율이 높은 농업기계 관련 교통사고를 사전 예방한다는 계획입니다.
동해시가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각종 식품 등을 후원하고 있는 가게에 나눔 스토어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이 행사는 어려운 시기에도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착한 가게에 감사의 의미가 담겨져 있으며, 동해시 기초푸드뱅크는 동해시 노인종합복지관 유케어센터에서 운영하며 각종 물품을 나눔 스토어 및 기업이나 개인으로부터 기부받아 지역 내 재가 장애인, 결식아동, 독거 어르신 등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이웃에게 나눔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해시가 관내 초등학교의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에 대해서 주민신고제를 확대 운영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주민신고제는 단속 공무원의 현장 출동 없이도 과태료를 부과하는 제도로 신고 방법은 안전신문고 또는 생활불편 신고 앱으로 가능합니다. 초등학교 정문 앞 어린이 보호구역 내 주정차 금지구역에 불법 주정차된 차량을 촬영해 안전신문고 앱으로 신고하면 승용차 기준 8만 원, 승합차 기준 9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7월 31일까지 계도 기간을 갖고 8월 3일 주민신고 접수분부터 과태료를 본격 부과한다는 방침입니다. 동해시는 도시재생사업지구 내 주민을 대상으로 주민 역량 강화를 위해 도시재생대학 발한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발한 아카데미는 발한지구 도시재생현장지원센터 주관으로 쉽게 배우는 도시재생을 주제로 해 강의 및 실습, 현장 교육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각 회차별 도시재생 전문가를 초빙해 흥미 위주의 수업으로 도시재생에 대한 기초 이해 및 관심도를 끌어올리고 타 지자체 도시재생 사례 연구를 통해 발한지구에 적합한 방법을 모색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삼화동 육통 폐공가를 활용한 금곡목간 홍반장 프로그램이 지역 문화기획을 주제로 야학을 시작했습니다. 금곡목간 홍반장은 지역 문화활동가 네트워크 확산과 역량 강화를 통해 미래 지역 문화 일꾼을 만드는 프로그램으로 동해문화원 청년기획단이 강원문화재단에서 실시한 공모사업에 신청 선정돼 운영합니다. 금곡목간은 폐공가를 활용한 마을사랑방으로 삼화동 육통마을 문화활동의 중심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강원문화재연구소와 함께 동해 원삼화사지 정비 및 활용 방안 학술 심포지움이 지난 6월 24일 동해 무릉 건강숲에서 개최됐습니다. 삼화동 삼화사 구절터는 연구소 주관으로 2018년부터 정밀 발굴 조사를 실시한 결과 1976년 삼화사 이전까지의 굴뚝, 온돌 등을 포함한 근대 유구가 확인됐습니다.
동해시는 향후 2, 3년 내 원삼화 사지에 대한 발굴 조사를 완료하고 삼화사 복원, 수륙사, 의례박물관 등 건립을 위한 기초자료 확보 및 관계 전문가의 의견 수렴을 위한 학술 심포지움을 지속적으로 개최할 계획입니다.